어, 까막에 물만 떠올게. 물 한 잔만 가져올게요. 이거 처음부터 보고 싶은데 올려둔 곳 없음? 어, 제가 곧 올려드릴 거예요. 네이버에다가 착착착착착착 해서 올려드릴게. 아, 오늘 방송 끝나고 올려줄게. 오늘 방송 끝나고 내가 올린다. 알았지? 좋지? 땅콩님 thank you. 땅콩이 세 명이야. 땅콩이 세 명이라고. 희한하네. 언제나 게임의 시작은 뭐다? 투기장이죠. <laughs> 속지마. <laughs> 다대 거짓말. 아. 야, 세 명이 같은 팀이야. 도와줘, 도와줘. Good. 로버님 감사합니다. 아! 짜증. 까막에 물 한잔 할게. 까막에 이것만 잡을게. 까막에 곧 올릴게. <laughs> 아, 진짜 웃기다. 아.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똥 띠리링. 뭐 왔어? 좌우지간님 감사합니다. 네, 우리 또 좌우지간님이 또 핫식스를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루루루 루루루루. 저도 내 편하게. <laughs> 여러분, 근데 아까 내가 까소리 해서 그 사람들이 정신 차린 거예요. 레알. 그지? 근데 딱히 틀린 말한 거 없잖아. 그지? 아. 네, 유튜브 채널 있어요. 네, 저 까막 검색하면 바로 나옵니다. 보실 분들은 보시면, 아씨. 아, 뒤에 왜 이래. 오늘 왜 이렇게 사방에 있어, 사람이. 양손검을 내놓아라.
왜 이렇게 진짜 많이 나오지? 이상하네. 어? 이럴 리가 없는데. 야, 이상해. 뭐가 버그 걸렸나? 까냥이 사료가 레나란 카스미님 감사합니다. 카스미 카스미 없어요. 개그 콘서트에서 그거 재밌었는데. 결혼했잖아 박준영이랑. 맞아. 하하하. 최신 소식. 어떻게 보면 이것도 다크소울이랑 좀 비슷하죠. 예. 내가 다크소울 그래도 좀 잘 적응한 게 이거 마블을 해서 그런 것 같아. <laughs> 최신 드립. <laughs> 여러분 소름 돋는 게 뭔지 알아? 나 개그 콘서트 첫 회부터 봤어. <laughs> 사바나의 아침. 옆대요! 저, 정형돈 그것도 왜 이러... 아, 그거 좀 최신인가? 여러분들 막 개그 콘서트가 엄청난 장수 프로그램인 것처럼 느껴지지? 나는 생겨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 아직도. 밤바이야. 도레메트리 와, 그거 재밌었지. 어? 잘하네. 오, 노상강도. 필드전을 좀 해보자. 필드전. 이리와 이리와. 넌 잡힐 수밖에 없게 되어 있어. 나 맞박이는 별로 재미없었어 솔직히. 내, 내 개그 코드랑 좀 안 맞았어. 저는 좀 말장난 같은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막 말장난. 그래서 박영진 그거 하는 거 되게 재밌었는데 좀 뭐라고 하지 이제 안 좀 약간 시들시들해져가지고.
히히! 아프겠다. 내가 아픈 거 아니니까 상관없어. 어우, 오오오오. 진짜 맞았네? 오. 그러면 석중경이 대단해, 그죠? 성벽 위로 올라가서 백 킬씩 막 했으니까. 오호, 오오오오, 위험했어. 피 없어. 피 일 남았나, 지금? 아마? 아! 아! 나무! 아, 나무는 진짜 내가 이길 수가 없어. 내가 솔직히 여기서 나오는 모든 캐릭터 다 잡을 수 있는데 나무는 못 잡아. <laughs> 나무는 안 돼. 찍어버려, 야, 찍어버려. 어우, 너무 잘 싸우는데. 만렙나무. 마치 그 포켓몬스터에 나오는 그 꼬꼬민가 그거 있잖아. 걔, 걔. 걔 정도 급이죠. 예. 걔가 뭐냐? 나무꼬냐? 이름 뭐지? 백오동나무. <laughs> 백오동나무래. 꼬지모. 아, 맞다, 꼬지모.
뭐야 이거? 뭐 아무나 다 덤벼들면은 내가 그렇게 약할 줄 알았니? 바클레이 왕실 공병! 캬, 벌써 포스가, 와, 스텝 봐. 미쳤다. 이십육, 이십일, 구, 십육이고 십이, 십이, 오, 오, 십, 십일, 육이네요. 와, 스텝 봐. 야, 뭐 기마공주 육 스킬 이거 뭐야? 얘 말 안 타는데? 이거 뭐지? 운동력 십일 스킬, 사격하는 십이 스킬, 석궁 숙련도 삼백오십이네요. 와, 엄청나네요 진짜. 의적은 up, up 안 하나? 의적은 저기 한 개인가 보네. 레이븐스턴은 고지인은 그냥 고지인으로 돼있네. 이상하네.
I have taken a vow to pit my strength against the finest warriors in all of Pendor. And until I find them, well, I guess I'll suck for you.
숙련도가 일단 삼백 넘어가면 굉장히 세다고 보시면 돼요. 삼백이 일단은 고지점인데, 나도 그 삼백을 넘어야 되는데 여성 모험가 보네. 자, 랜스 차징! 교차하기 빠사! 삼백오십육 데미지에 어, 크리스탈 thank you. 차차 완전 영 점 일 단편. 어, 야야야야! 살았지롱. 이거 잡기 어렵겠는데요 이거는. 애들 능력치가 너무 세가지고 막 히어로 모험가 막 이런 것도 있는 것 같고 힘들지도. 오우, 이거 이거 졌어 졌어. 이거 질 뻔했다 씨. 이건 잡았다. 아, 짧아 짧아 짧아. 스피드가 모자랐어. 최대 타점으로 찔렀는데 오씨. 우리 팀 도움 받아야겠네요. 피해를 줄이려고 내가 지금 앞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 아, 저 지옥의 군마 진짜 저거 좀 아니야. 무슨 하찮은 기사 따위가. 각이 안 나와, 각이 안 나와. 요, 요, 요거 잡았다, 요거 잡았다. 꺾으면서 꺾어치기! 아, 피가 얼마 안 달았어. 갑옷이 단단해가지고 데미지가 얼마 안 들어가네요. 사격하님 찍었으면 한 방에 잡았을 텐데. 아쉽네.
후! 어, 방금 진짜 멋있었다. 이거 잘 안 되는 건데 원래. 예. 점프 뛰면서 하단 찌르기인데 그랬고요. 야, 오지마, 오지 마봐, 오지 마봐. 내가 알아서 해볼게. 오지마, 오지마. 이럴 때 전투기술을 연마해야 되거든요. 다 빠져, 다 빠져. 아, 잠깐만! 아! 아씨. 너희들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왜 와? 이기겠죠? 힘내라. 힘내라. 우리 바클레이는 강력합니다. 라스트 하나 남았다. 농민! 의적은 아니고 강도네제. 안돼! 농민아! 아니! 너무 아프게 갔다. 미안해. 까마귀가 미안해. 여기서 이 병력 중에서 뭘 먹으면 좋냐 그러면은 가성비가 좋은 놈이 일단 일 등이야. 왜냐면 꼭 강력하다고 하더라도 유지비가 많이 나가니까. 음. 어? 토너먼트 하네? 네, 아무튼 어 그래서 어 가성비가 좋은 놈이 일 등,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이제 센 놈, 그 다음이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놈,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조금 이쁜 애, 이쁘고 유니크한 애. 요렇게 요 순위로 업그레이드 데려오시면 됩니다. 그래픽 올려달라고? 렉 걸려요. 예. 지금 이거 돌려주는 거에 감사해요, 님들. <laughs> 열심히 폐지 주워서 단파지기초님 감사합니다. 네, 폐지 잘 받을게요. 폐지가 또?
이거 이뻐. 이거 이거 간지나. 이거 음, 별로 안 나네. 아니 근데 이번 토너먼트는 꽤 쉬울 수 있어요. 근데 이 백조의 기사가 있을걸 여기? 아, 용기사가 있네. 음. 야, 체력 뭐야 이거. 아, 내가 안 싸워도 되겠다. 알아서 해줄 거예요. 말이나 좀 타야겠다. 어? 뭔가 묘해지는데? 아, 뭐야! 야, headshot 때렸어. 아, 잘했네. 당기는 힘 찍어야 되겠다, 야. 아, 찍혀져 있는데? 뭐 이렇게 피 데미지가 안 들어가. 잘 싸워. 알렉시스 안녕? 안녕 안녕. 도움이 필요가 없다고 하네. Hello, my lord. 오, 프람베주. 양손하고 포람 쓸 수 있는 거네. 칼 한 자루는 있어야 되거든요. 칼 한 자루는 있어야 되는데 뭘 쓸까? 마구로님 thank you. Man of the Match님 감사합니다. 이백오십만 원짜리 컴퓨터 주문했나요? 오백 대 오백. 아직 주문 안 했습니다. 야야야야!
We are the We salute you.
버려야 돼, 버려야 돼, 버려야 돼. 자투 사십 마리는 못 이겨.
May your death bring honor to my lance.
얘들아 그만 따라와라. 음? 얘들아 그만 따라와. 번개 부족 전사. 오! 감사? 알레르기 날 살리네. 와, 고마워. 용병! 오케이, 콜. 퀘스트 실패. 쉐이프슈트 마을. 레이븐스턴 상인과 대화.
음? 아, 뭐야? 아, 저기잖아. 버려야겠다. 열일곱 명. 버려, 버려, 버려. 음. 잡히는 거보다 나으니까. 저 한 명 뭐냐? 야, 이거 뭐야, 이거. 잘하면 대박 나겠다, 이거. 뭐? 몽테아르가 잡, 어! 저 멍청한 놈, 저거. 멍청잼. 잠깐! 에릭? 사자기사 둘, 사려운기사 아홉 마리, 도끼창병이 일곱. 내가 아무리 약하다고는 하나 약해요. 아! 물렸다. 버려야 돼. 열두 마리. 이렇게 된 이상 다 버린다. 다 버리고 난 이제 정예로 간다. 짜증나 갑자기. <laughs> 다 버려. 바크레 공병 수고했어. 의적도 수고했고. 슈, 빗살 같은 속도로 도, 도망쳐야지. 아니 나 왜 잡힘? 왜 잡힘? 뭐야? 야야야 왜 이래? 뭐야? 삼십육 대 삼이야? 아니 뭐 이거 말도 안 돼. 어떻게 잡혀 이게. 이거 이기면 명성 구십사네? <laughs> 이거 이기면 명성 구십사. 이거 헤스티아 각이다 이거. 사자기사만 어떻게 잡으면은 가능할 수도 있어. 일단 장거리병은 없나? 야, 할버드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할버드. 아, 엿됐네. 할버드 암살 들어가야겠다. 오! 너무 위험했어 방금. 와. 야야야야. 저건 좀 아닌 것 같다 할버드. 중무장 저격병 하나 잡았고 저애만 잡으면 돼. 저기. 저 뒤에는 저 저 저 쟤 있지 쟤. 저 저격병 저격병만 잡으면 어떻게 할 수 있어 저거. 아! 나왔어요. 사자기사 따라오는 거 봐, 씨.
이걸 이기면, 이런, <laughs> 이걸 만약에 이기면 그냥, 그냥 전설입니다. 이거 이기면 전설. 근데 랜스가 내 거보다 길 것 같은데 어떻게 이걸 잡지? 할버드 상대로는 근데 힘든데. 할버드가 워낙에 사거리가 길어가지고. 되지 뭐. 야, 어디 화살 날라왔는데? 잘못 봤나? 뭐야? 뭐지? 뭐야, 어디서 쏘는데 자꾸? 어디야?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저기, 저기다. 말. 아, 나 말! 됐다, 됐다, 됐다. 이거 말 됐다. 말 다치면 안 되는데. 아, 오씨. 오! 아! 일 헤스티아. 아니, 근데 이해 안 되는 게 왜 잡히지? 해하. 해하 뭐야. 음. 한신맨. 응? 해산만 안 했어도. 하필 이 상황이었구만. 어? 고마워. 뭐야! 사자기사 열 마리? 사자기사 <laughs> 열 마리? 맵이 마음에 안 든다. 좋아, 이 정도면 괜찮지. 세인트 세이야의 애니에서 주인공이 누구냐고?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요? 세인트 세이야 뭐 성기사 나오는 애니메이션인가? 세인트라고 되네요.
음, 전부 다 기병은 아니구만. 너 뭐야? 해보자는 거야 지금 나랑? 해보자고? 얘들아! 안 돼! 뭐야 뭐야? 오호! 워워워. 사자기사? 너희들 그렇게 세? 이리 와봐. 나랑 붙어보자 어디 한번. 너희들이 센지 내가 센지 한번 해보자. 어, 니가 니들이 셀 수도 있겠다. 조심해야죠. 음. 아, 각이 안 나오네 이거. 아씨. 씨. 이게 비껴찌르기. 방금 보신 게 비껴찌르기의 최고의 그 장면이 나왔어. 상대 창은 피하면서 내 창은 적에 꼽, 꼽아넣는, 상대 리치를 무시해버리는 비껴찌르기. 멋있었고요. 랜스만 한 놈 더 잡으면 끝나겠다. 와우. 다섯 마리 남았나? 다, 다 사자지? 비껴, 아, 비껴찌르기 너무 위험성이 커 이게. 조금만 잘못해도 그냥 바로 나도 골로 가버리니까. 일단은 보병은 내가 어떻게 어떻게 잡을 수 있고, 남은 게 지금 랜스가 두 마리인데 랜스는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잡았다. 랜스 하나 잡았다. 사자기사 니들이 필드의 제왕일진 몰라도 나는 비껴찌르기! 아우! 후후! 후후! 엄청났어. 차. 뒤질 뻔했다 진짜. 뒤질 뻔했다. 일단은 보병부터 잡아도 될 것 같긴 해.
오! 진짜 위험했다. 진짜 위험했다. 어, 이거 이거 오버였어. 너무 너무 욕심 부리면 안 돼. 돌아서 하나 잡고. 와, 체력 봐라. 한 방에 안 죽었어. 말에서 떨궈도 되긴 되는데 사실 난 마상 대 마상으로 잡는 게 난 더 편해 사실. 일어났나? 오씨. 아, 저 랜스 저 새끼 저거 진짜 무섭네. 오! 오, 진짜 위험했다. 오! 어, 뭐야, 말 뭐야, 말 뭐야. 승부 보자, 승부 보자. 아하, 이겼어, 이 새끼야. 자식, 별거 아니지. 니들이 필드에서만 적이지. 오! 잘 가라. 턴 딱 돌아주고 니가 와서 찔려. 음, 잘했어. 뭐 사자기사 열 마리 정도는 뭐, 예, 또 그 원거리 무기가 없으니까 할만하죠. 사자기사 열 마리 정도는 할만하고. 아, 여기 와서 퀘스트나 좀 해야겠다. 코닝굴 블러스 어딨어? 코닝굴 발라스. 어, 여기 있네? 코닝굴 발라스였는데 발디스로 이름을 바꿨나? 오, 싱클레어다. 데려와야지. 오, 이 칼 멋있다. 멋있긴 한데 내 스타일은 아니고. 클레이모어 또 별로고. 뭐야, 그레이트 랜스가 이백사십이네? 이거 이백삼십인데? 이게 더 기네. 어쩐지 좀 뭔가 좀 짧, 짧다는 느낌이 좀 있긴 했어. 어, 조금 짧더라고. 조금. 말 좀 바꿀.